왔어요. 촛불이 여기까지 침범했습니다. 여기까지까지.
자, 이거 막아야 돼요! 막아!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쟤네들 못 내려오게 막아야 됩니다.
자, 촛불이 대준영 애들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막아야 됩니다. 쟤네들
지금 응? 경찰이 이걸 막지 않고 방치해서 지금 도로를 넘고 여기까지 침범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경찰들이 태극기 집회하는데 막지 못할까요? 무엇 때문에? 예? 누구의 지령을 받았을까요? 이놈들도 태극기를 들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태극기만 들지 성조기는 안 된다. 그 앞에 보이시죠? 요 가짜 태극기 이거.
나 앞에서 건너편에서 내가 막았어요.
자, 이제 경찰이 진을 쳤는데 우리가 여기 위쪽은 태극기가 집회하는 곳이고 빨갱이들 여기까지 침범을 했다고. 어? 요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요거 막아야 돼.
자, 비키세요.
자, 요것도 지금 다 앞에 촛불들의 대진연들. 자, 지금 채증하고 있습니다. 채증. 폭력 혐의가 돼 있으면은 반드시 그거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여기는 태극기가 집회 신고를 낸 곳이기 때문에 경찰들이 좀 막으라고 이거. 안 막아버리면 싸움이 나면.
아니,
자, 요것들은 전문, 전문 시위꾼들의 전문. 이재명의 특수 지령을 받은 우리가 집회 신고를 냈으면 오면 안 되거든. 그냥 넘어왔잖아. 그럼 뭘 뜻하는 거냐고. 이제 이재명이가 됐다고 기고만장이야, 기고만장. 어? 법도 없고 무소불위.
자, 이쪽은 다 우파예요, 우파.
몇 명 안 돼, 몇 명 안 돼.
네.
빨갱이
장소로 이동하세요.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해 주십시오. 사십삼 개 주세요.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해 주십시오. 집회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해 주십시오. 삼 기, 십칠 기 밀어주세요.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구호를 제창하는 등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에 규정된 미신고 불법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찰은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이 지금부터 체포를 실시하겠습니다. 또한 미신고 불법 집회가 계속될 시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제이십구 조항에 따라 해산 절차를 진행할 수 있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삼 기, 십칠 기 밀어주세요. 집회 신고된 장소로 밀어주세요. 자, 안전에 안전에 유의해서 밀어주세요. 자, 이동합니다. 집회 신고된 장소.
어디까지냐, 어디까지. 말을, 말을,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얘기하잖아.
밀어주세요. 천천히. 자, 집회 신고 장소에 가서 얘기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하냐고.
집회 신고 장소로 가십시오.
그 얘기를 해야지, 그 현행으로 얘기해.
자, 이동해 주세요. 아, 이동해 주세요.
누가 이렇게 시켜서, 누가, 누가 이렇게 시켜? 누가? 이재명이가 이렇게 현행범에 체포하라고 시켜? 어? 왜 우리만 가지고 그러냐고!
얘들은 불법 집회, 불법 집회.
예, 다 저 집회 다 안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 천천히.
경찰관이 현행범 그런 얘기하면 안 돼.
현행범 체포될 수 있습니다.
어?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이렇게, 아니, 범죄인 다뤄도 돼?
고지했습니다. 현행범 체포될 수 있으면 고지했습니다.
아니, 누가 그렇게, 그렇게 시켜? 누가 하라고 그렇게 지령해냈어? 내렸어?
현행범 체포될 수 있으면 분명히 고지했어요.
어떤 현행범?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이거 얘기하는 거 봐봐.
집회 시위 관련 법률 위반입니다.
어? 아주 상식적으로.
얘들 못 오게 해야지. 얘들은 얘들 못 오게.
천천히 밀어주세요.
기동대 쟤네 못 오게 한다면서 왜 와? 왜 와? 쟤네들이 왜 내려와? 야, 정보관 어딨어, 정보관? 정보관님!
신고된 장소로 내려주세요.
왜 쟤네들 안 계산 안 하냐고! 쟤네들 막아! 쟤네들 오잖아! 왜 안 막아요? 왜 안 막아?
참 기가 막히네요. 조금 아까 얘기 들어보셨죠? 이재명이가 바뀌고 나서 경찰관들의 행동이 완전히 촛불이야. 어? 그런 세력들만 지금 앞장을 세웠다고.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을 우려되기에 신속히 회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집회 쪽으로 유도해서 집회와 신고를 유도하십니까?
또한 미신고 불법 집회가 계속될 시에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따라 진행할 수 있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관님들 왜 집회와 신고를 유도하십니까? 저쪽 애들 반대편으로 밀어주셔야죠.
자, 기동대, 기동대 병력들, 자, 신자들 저기 밀어주세요.
아니 그걸 내려오라니까.
쟤네가 오면 싸운다니까요.
집회 신고된 걸 보여주라니까.
저쪽에 했잖아요.
뒤에 조심하세요.
신고된 장소로 이동해 주십시오. 서울대에서 요청이 간절하게 들어왔습니다.
쟤네 못 내려오게 막으라고.
제발 나가주십시오.
제발 나가주십시오가 아니라 쟤네들 막겠다고 얘기를 해. 약속을 해. 그럼 나갈게. 아니, 저쪽 애들은 저쪽으로 밀어주셔야죠. 쟤네들 못 내려오게 하라고 약속을 해주세요.
요거 아주 요거 악질이야 요거 요거
말을 해주세요. 아, 저희가 아니잖아요.
여기도 상당히 잘 보세요. 여기 해당 부분은 하겠다는 의미니까.
쟤네들 못 내려오게 집회잖아요. 불법 집회. 저 불법 집회하던 애들 보내주셔야죠.
여기도 집회 안 돼 있잖아요. 선생님 저쪽으로 가세요.
저희 갈 테니까 쟤네도 똑같 해산 좀 제발 좀 시켜주세요.
네.
제발. 쟤네들 못 내려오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라고.
기가 막히잖아요. 저기서 지금 이십 미터 이상 지금 경찰이 제지해서 쫓기고 쫓겨나고 있다고. 요, 요 새끼 이거 최고 악질이에요, 이거, 이거. 그냥 어디까지 있냐고, 어디까지. 신고된 게, 신고된 게. 야, 여기, 여기까지가 아니야, 신고가. 그럼 저기는 신고, 신고됐어? 아니, 그러니까 왜 이걸 왜, 왜 몰아내냐고, 이거를.
저기 사람 왔어요. 이면 여기 왔어요. 빨리 가세요. 도착했잖아요. 저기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 앞에 가서 얘기하잖아요. 빨리 가세요. 오늘 보러 오신 거 아니세요? 저기 얘기하고 있잖아요. 빨리 가보세요.
아니, 쟤들이 이제 자꾸 내려오니까 얘기잖아.
저 사람들 일단 좀 보낼게요. 빨리 가세요.
그러니까, 아니, 보내놓고 하라니까 왜 쟤네한테 꼼짝을 못하면서 우리한테만 그래.
저기잖아요.
에? 희한한 놈들이야, 희한한 놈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와서, 와서 항의 좀 하시라고, 항의. 항의 한마디씩 하시라고, 항의.
개놈들이야, 개놈들. 이재명들이 이거 완전히 야,
사십삼 기동대장입니다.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질서를 위해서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거기가 어딘지부터 얘기하란 말이야, 거기가.
사십삼 기, 사십삼 기 주목! 계속 앞으로 와! 계속 앞으로 와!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를 하란 말이야. 무조건, 무조건 쫓아내지 말고 어딘지, 신고장소가 어딘지 얘기하라고.
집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정문, 정문, 정문 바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정문 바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건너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니, 항의할 건 항의할 건. 그러니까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심리전이야, 심리전. 우리가 밀리는 거 굴종하면 안 돼. 자, 소리 다 들으셨죠? 우리 우파들이 쫓겨나는 것 같지만 쫓겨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굴종하는 거 아니에요. 굴복하는 거 아니에요.
자, 사십삼 기 현위치에서 고창.
자, 이제 이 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